어서 오게 미츠코. 자네는 꾸준히 단련에 힘을 쓰고 있는 것 같으니 얘기해봐도 될 것 같군. 실은 이번에 사건이 하나 터졌거든. 그래서 자네 손을 좀 빌렸으면 하는데 부탁해도 되겠나? 뭐 안 될 거 없죠? 안 될 거가 없는 게 아니라 되죠. 고맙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지. 이 검은 장막 숲에는 옛날에 폐쇄된 워렌 감옥이라는 곳이 있네. 이 폐허를 정령에게 돌려보내기 위해 도사님을 불러 환원의 의식을 치르고 있었는데 방금 부대원에게 놀라운 연락이 왔네. 의식을 치르던 장소에 정체 모를 거대한 그림자가 나타나 주위에 있던 귀국 부대원들과 도사들이 습격당했다는 거야. 우리 신궁부대는 당장이라도 달려가고 싶지만 하필 이클샬족이 서분 산림에 나타나는 바람에 병력이 분단되어 있는 상황이네. 아마 놈들은 이번 의식을 중단시킴으로써 정령과 인간 사이를 이간할 속셈이겠지. 의식을 중단하면 정령의 노여움을 사게 되니까. 여하튼 지금 한 사람이라도 더 필요한 상황이네. 이 사태를 한시라도 빨리 수습하기 위해 부디 힘을 빌려줬으면 좋겠네. 아유, 그럴게요. 그래, 고맙네. 우리도 힘 닿는 데까지 협력하겠어. 시간이 없으니 서둘러 워렌 감옥으로 가보게. 잘 부탁하네. 아니, 뭐, 그쵸 뭐. 자네 누군가 켈프리드님의 부탁을 받고 도사님을 구하러 왔다고. 고맙다. 인원이 부족해서 걱정되던 참이었어. 어찌된 일인지 켈프리드님이 설명하셨을 거다. 환원의 의식을 치르던 중 거대한 그림자가 나타나 도사님들과 귀국부대원들을 공격하기 시작한 거야. 거의 다 구출하긴 했지만 아직 찾지 못한 5명의 사람이 있다. 이들을 구출하고 일단 밖으로 나와달라고 해다오. 어쨌든 우리 귀국부대원들을 이렇게 구출을 해봅시다. 대사 못 읽었어요. 그렇군. 켈프리드님이 보내셨다고. 그럼 난 널 믿고 여기서 후퇴하겠다. 도사님을 꼭 구해주길 바란다. 저기 앞에 도사님이 계신가 보군요. 아이 참. 으악, 뭐야, 모험가잖아. 그놈의 의식을 치르던 중에 갑자기 나타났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젠장 하나도 모르겠어. 아 진짜. 도사님인가봐요 이분이. 아까 내가 본 게 뭐지? 정령이다? 아니야, 그보다 훨씬 사악한. 도사 한 분이 아직 안쪽에 계십니다. 제발 구해주십시오. 저기 부상당한 도사가 저기 보이네요. 전투캐다. 전투캐 하시겠습니까? 냉.
무슨 일이세요? 가면 남자. 창조의 이치를 헌타는 목소리가 속세의 석관에 거짓된 영혼을 불어넣으리라. 일어나라, 진리의 우상이여. <clears throat> 골렘인가 보다. 딱 봐도 골렘이네요. 이런 골렘이야! 도사님, 제 뒤로 숨으세요. 제가 아, 눈부셔. 육중한 화살! 호, 제법 하는군. 하지만 이건 어떨까? 이것도 피했죠? 그럴수가. 돌인형이 밀리고 있단 말이냐? 완료! 저자의 힘은 대체. 게다가 저 궁술사는 흔한 모험가는 아닌 것 같군. <laughs> 고작 돌인형으로 상대하기는 어렵겠군. 누구냐? 없어. 이상하다. 저기서 기척이 느껴졌... 아, 저쪽에 누가 쳐다봤는데. 아, 누구지? 다 끝나고 오네. 쉣, 놓쳤잖아. 안녕, 또 만났네. 잘 지냈어? 쟤네 보니까 머리가 아파. 오. 어머, 귀여워. 지금 뭐하는... 또 이크샬족이야. 오늘만 벌써 몇 번째더라? 7번째인가? 요즘 놈들의 움직임이 수상하기 짝이 없어. 설마 야만신을 불러내려는 거야? 그런 게 존재한다고 믿고 싶지도 않지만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물도 조사하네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에메랄드 이끼가 다 죽었어. 에메랄드 이끼? 달의 위성 달라가브의 이변이 있고 나서 숲의 식생도 분명히 영향을 받고 있어. 에테르의 흐름이 흐트러져서? 그럴지도 모르지. 제국놈들 어떻게 이런 터무니없는 짓을. 루이스와 영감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별의 이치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원래 태어날 리 없는 존재인 야만신이 태어난 거지. 서둘러야겠어. 멸망에서 벗어날 희망은 반드시 있으니까. 그것을 믿고 활동하는 게 우리 같은 샬레이안 사람의 의무니까. 그럼. 아, 왜? 넘어졌어? 이 기계는 왜 이렇게 불편하게 생긴 거야? 뭣도 없고. 이건 샬레이안에서 만든 최신형 측정기거든. 에테르를 시각화해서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 줄 알아? 근데 좀 촌스러워 보이잖아. 그리고 무거워. 아, 무겁군요 저거. 네 안대보단 훨씬 낫다. 안대인가? 제7 재해가 일어난 지 벌써 5년이 지났구나. 5년. 무슨, 아직 5년이지. 그 일을 과거로 치부하기엔 너무 일러. 그건 그래. 검은 장막 숲이 입은 상처도 아직 다 안 나았고 그리다니어도 여전히 이것저것 문제가 많으니까. 이크샬족 가루다와 실프족 라무 같은 이 지역 야만신 문제도 전혀 해결 안 됐고 말이야. 5년 전 카르테노 전투 때 우리를 구해준 빛의 전사들은 대체 어디로 가버린 걸까? 아, 옛날이요. 야, 진짜 안 되긴 하네. 앞이 보이긴 하나 이거? 이다, 여기 좀 봐. 응? 와, 이게 뭐야? 에테르의 흐름이 흐트러졌어. 이건 방금 막 발생한 것 같네. 이쪽은 재생의 그루터기가 있는 방향이야. 이다, 가자. 얘 쪽이 더 나이가 많은가 봐요. 근데 얘도 파파리모라고 부르잖아. 그럼 동갑인가? 내 생각엔 이다라는 애가 파파리모가 연상인데 말 놓는 것 같아 그냥. <laughs> 그런 스타일. 왜 그래? 갑자기 멍하게 서있네. 네 이름 이다지? <laughs> 괜찮아. 도사님은 별일 없는 것 같아. 검은 장막 숲에는 정령이 깃들어 있어. 그래서 그리다니아에서 숲의 힘을 사용하고 나면 이걸 폐기하는 절차를 꼭 지켜야만 해. 만든 물건이나 사용한 토지, 공간을 환웅의 의식을 통해 정령 곁으로 돌려보내는 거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말이야. 하지만 그 의식이 중단되면 정령의 노여움을 사게 돼. 불같이 화난 정령이 날뛰기 시작하면 그들의 가오를 잃은 그리다니아가 어떻게 될지 정말 끔찍해.
우리는 이 도사님을 모시고 갈게. 가능한 한 빨리 다른 도사님을 불러서 의식을 재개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어. 하긴 하는군요. 너는 이 감옥 입구로 돌아가서 엘레스탄에게 보고하고 와. 나? 그러고 보니 아직 자기소개도 안 했구나. 아, 나한테 하는, 나는 파파리모. 그리고 저기 저 시끄러운 게 내 이름은 이다. 파파리모랑 같이 이 주변을 조사하고 있는 박물학자야. 잘 부탁해. 요로시쿠. 이다, 나 좀 도와줄래? 저기 나 언제 봤다고 나한테 막 이렇게 시키는 거야. <laughs> 너 혹시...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다음에 또 봐. 걷는 거 봐, 귀여워. <laughs> 그럼 난 어떻게 이런 일이. 그 가면 쓴 마도사는 대체 정체가 뭐지? 하긴 여기서 생각해봤자 소용없으니 가면 쓴 마도사에 대해서는 켈프리드님과 협의하여 귀국부대에서 조사하겠다. 자네는 그리다니아로 돌아가 뮨을 만나봐. 이번 일도 그렇고 과거에 있었던 사건들도 그렇고 자네에게 귀국부대가 무척 도움을 받았으니 이번에 그 답례를 하려고 한다. 이렇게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던 건 전적으로 자네 덕분이야. 진심으로 감사한다. 감사한다. 아이고 별거 아닌데요 뭐 제가 뭐 그냥 쑥싹하니까. 안녕 뮨. 안녕, 어서와. 워렌 감옥 얘기 다 들었어. 활약이 대단했다면서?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나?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마음 같아서는 네 활약상을 그리다니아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laughs> 알려주고 부담스러워요 그거는. 이번에 있었던 일은 남에게 발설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네. 칠흑골렘이 찰흙이구나. 찰흙골렘이 나타난 걸 보니 조짐이 좋지 않거든. 도사님이 결론을 낼 때까지는 굳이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싶지 않으니 미안하지만 부탁할게. 다 듣고 있는데? 아, 조리돌림인가? 자, 그럼 헌신적인 활약을 보여준 너에게는 그에 걸맞은 보상을 줘야겠지? 먼저 첫 번째로는 이곳 칼라인 카페에서 여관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할게. 아니, 여관 지금까지 나 사용 못했던 거야? 안녕하세요, 여관에서 좀 묵으려고 하는데요. 너는 못 묵어 뭐 이런 거야? 좀 너무하네. 모험가는 몸이 재산이잖아? 일하고 와서 지쳤을 때는 접수 창구에 있는 앙트아노에게 말을 걸고 푹 쉬다 가도록 해. 아, 그러니까 공짜 이용이라는 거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네가 더욱더 크게 활약해주길 기대하는 뜻에서 길드 의뢰라는 새로운 일거리를 받을 수 있도록 소개해줄게. 그러니까 일 시키겠다고요? 원래 아무나 받을 수 없는 일을 이제 내가 일을 할 수 있도록. 길드 의뢰라는 건 길드에서 들어온 의뢰를 모험가에게 소개하고 모험가가 일을 해결하는 시스템이야. 길드 의뢰 담당자는 저쪽에 있는 공트랑이야. 넌 왠지 좀 까다로운 의뢰도 해결해줄 것 같으니까 어서 그를 찾아가 얘기를 들어보길 바라. 나보고 일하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나저나 이제 곧 축제가 열릴 텐데 뒤숭숭한 이야기만 들려오니 요즘 대체 왜 이러는지 몰라. 하다못해 그 수상한 그림 사람이라도 잡혔으면 조금이라도 마음이 놓일 텐데. 어쨌든 정말 잘해줬어. 앞으로도 활약해주길 기대할게. 예! <laughs> 좋았어! <laughs> 이제 추천 인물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맞는 인물을 자동으로 추천해줍니다. 추천 인물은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껐습니다.